치즈 스틱처럼 쭉쭉 늘어나는. 와우! 실각 나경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? 보세 와우! 저 센터 하나 있었다. 부스이었어요.
나이스.
하, 피지컬 뭐냐고.
형 지렸다요?
스나다이. 쇼답돌 쇼답돌 쇼답돌. 나 스나줘 스나줘. 짐승만 어딨어?
형 쓰나 없어 우리.
아, 오케이 오케이. P80에 P100. 아, 패스 브리핑 가능? 아, 살아있지. 아.
쟤 쓰나 먹었다. 형 수고해.
불과 물의 정령이여, 나에게 힘을 주소서.
야후. 아유, 5,500원 thank you. 상대가 못했다. 이건 내가 잘했다기보다는 상대가 너무 못했어. 치즈 스틱처럼 쭉쭉 늘어나는 해체쇼 들어갑니다. 쭉쭉.
안녕하세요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팀에 하나 있네. 아, 베스트인데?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잘생긴 수류탄이다. 받고 싶지? 오, 나이스. 와, 이거 씨발 이거 맞아요? 알았어, 뽀뽀해주면 되잖아. 이거 씨발 2007년도 무슨 이런 걸 쓰고 있어. 이거 바로 즈이용 당하는 거 아닌가.
나이스. 나이스 복스. 나이스. 좋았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나 스나 좀 바꿔줄 수 있나?
인방 뭐야? 봐봐 봐봐. 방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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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필.
센 열어줄게, 센 열어줄게. 방필에 좀 들어가봐. 가봐봐. 사다리 타고 가봐봐. 센터 열어줄게.
아우.
가봐. 센칠 라이플인가?
야,
농구 다운.
농구 쓰나, 농구 쓰나.
와! 피지컬 씨발 지우야 뭐야 너.
집중.
너 끌어치기 이거 사람 맞니?
비방설, 비방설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귀신 같은 끌어치기 지렸다. 뒤치기 또 귀신같이 봐주고. 와, 농구 끌어치기 미쳤다 여러분들. 뒤치기. 바로 가자. 에이, 바로 가자. 뭐 이상하다 뒷길이겠지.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내가 진짜 선도 살게, 선도 살게.
포 하나, 포 하나, 포 하나, 포 하나.
가보자 가보자 가자 가자 가자.
대박이다.
농구 하나
아, 하나 더 돼, 하나 더 돼. 에이, 존나 많아. 아, 하나 더.
코, 코, 코.
농구나, 농구나, 농구나.
설 좀 어떻게 좀.
필, 필, 애들 필, 필 많아, 필 많아.
형 언더 하나 들어갔다.
내가 설할게, 내가 설할게, 내가 설할게, 내가 설할게.
아, 농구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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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농구나.
치워절로.
뒷길 뒷길 뒷길.
뒷길, 뒷길.
농구 안 봐도 돼, 농구 안 봐도 돼.
농구장, 농구장 필, 농구장 필.
아, 디케, 디케, 아까 디케 왔어, 디케 왔어, 디케 왔어.
이 새끼가 이거
농구 안 봐도 되는데.
아, 그 생각나.
댓글 도와주세요.
아! 아니!
아니, 농구 안 봐도 되는데.
아니 왜 다 아, 나 지금 방금 설에 잡아.
아, 이거를?
설때부터. 아이 씨발년아. 설때 도망가.
아!
아니 이거 아니 다 죽었네 이거.
와, 이걸 졌어.
대박이잖아.
아, 이거 농구 보고 있었는데 이거.
이거 봐.
네, 뭔가 이렇게 될 것 같다.
아, 이거 한 명만 더 잡았으면 이네 끼스 못하는 것 같은데, 한 명만 더 잡을 걸.
어?
뭐야?
아니, 이거를? 아니, 이거를? 설마. 설마, 와! 레전드.
아, 나이스.
와, 아니, 이거 안 사가면
미션 성공.
아이고, 삼거리. 체크인. 체크방인.
체크인, 체크인, 체크인.
하나야.
어, 씨. 오른쪽. 아, 아니 방풀 새끼들 위치 보고 하려고 좆대기 하고 있어. 야, 총 딴 거 들자 형들. 딴 총 들면 개발할 것 같은데. 딴 총 들자. 태영이 어서 오고. 아,
왔다, 체크 왔다.
P80? 할만하네.
오.
성공.
오케이.
레드팀 승리.
1mm wall shot 쏠 것 같은데? 아, 못 보이셨구나. 어, 그래 반갑다.
안 넘어. 됐다.
아이고야, 대참사구만.
올킬하면 15,000원인데?
올킬하면 15,000원이야? 올킬 확인해야지 이거.
나이스 나이스.
짧게 던져. 씨부라 그냥 오고 있을 것 같으니까. 현수 또 먹었겠네 울베.
했다. 나이스.
사운드 했지?
좋았다 좋았다.
이걸 갔어? 이런 미친 새끼.
그렇죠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나 못 가겠다 이거. 못 빠지겠다 이거. 어떡해. 아.
샷발 조져야죠. 아, 나이스.
나이스!
아.
와, 숨 돌렸다. 아. 야, 그럼 쇼딘에서 쓰리깡 파고들자.
이긴 것 같아.
쇼딘에서 쓰리깡 파고들자. 무조건 쓰리깡이라 생각해 형. 아이씨, 뻔한 뻔할 뻘짜잖아 형.
아, 형. 내가 봤을 때 여기야.
아이, 쓰리깡이라니까. 이 새끼 뭐해. 쓰리깡 니은자라고 니은자. 게임 뭐 씨발 one day two day 하는 것도 아니고 형 판단 이렇게 늦어서 되겠어?
아, 형 말 그렇게 할 거야?
아, 미안해.
아, 천천히 먹어.
나이스. 잘했다.
Nice, nice.
쇼딘 봐줄게. 머리만 봐요. 아, 우리 B 죽었는데? 쇼딘 클. 떴다. 하나 떴다. Last B 갔던다. Last B 갔더네.
개구 개구 개구.
A 개구 A 개구 A 개구 A 개구.
형들 개급만 봐. 형 개급만 봐줘.
하나 방패 있다. 하나 방패 있다 형. 같이 오면 좆된다 이거.
나 낚시 중이야 형. 안 보이게 숨어. 안 보이게 숨어.
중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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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길. 중길 중길.
나 빠질게 그냥. 나 빠진다.
무자비야?
나 빠질게.
아니 방패 다운이야 방패 다운이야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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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해제 사운드 들어줘. 조용.
아, 미안. 난 들어줄게.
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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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제.
왔다.
나이스. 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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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제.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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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지.
무조건 기본적인 거 하는 거야. 어, 기본적인 거 하는 거야. 잡아줄게 잡아줄게. 쌍문 다운.
가자 가자.
인포해줘. 아, 씨발. 와, 아까리 봐, 씨발.
기다려봐. 나 이거 벙커 들어갈게. 바로 와, 바로 와, 바로 와. 아, 야, 설득할. 야, 잠깐만 기다려봐.
절대 빼검 다운이고.
설득 필이야.
아, 씨발.
빼검 다운이고.
뒤.
아, 뭐야, 뛰어. 아, 이씨, 뭐야.
이야.
나이스! 올킬!